여기는 노각 오이를 키우고 있는 농장입니다. 예, 제가 올해 처음으로 농사를 지으면서 노각 오이를 심었는데 어느 블로그에 보니까 노각 오이가 되게 좋다고, 돈도 되고 수입도 수입뿐만 아니라 일거리도 별로 없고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심어 봤습니다. 진짜 한 6월 달까지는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7월 달 되니까 가격이 반값, 반의 반값 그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노각오이 하나가 1에서 한 2kg 정도 나가는데 하나당 거의 한 1,000원에서 1,500원, 그러니까 한 개당 1,000원에서 1,500원 정도, 그 정도를 맨 처음에 받았어요. 평균 10kg 포장인데 10kg에 한 10,000원 정도 받으면 괜찮았거든요. 10,000원이면 한 6개, 7개, 그 정도. 근데 지금은 그게 얼마냐? 한 3,000원, 4,000원. 7월 말 정도 되니까 그 금액이 3,000원, 4,000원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진짜 하루 종일 일해봤자 품값도 안 나오는 그런 일거리가 돼버렸습니다. 네, 지금 보면 뭐가 오이가 이렇게 지금 꽤 있는데 결국엔 갈아엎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가을 작물로 무엇을 심을까 이제 지금부터 고민을 좀 해 봐야 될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노각 오이들이 몇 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지금 달려서 그냥 주렁주렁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돈이 돼야죠. 농사를 짓는 이유가 뭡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데 돈이 안 되면 결국엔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돈이 되는 작물을 선택을 해서 해야 되는데 블로그나 유튜브나 어디에서 인터넷 같은 데서 나오는 거 돈 되는 그 작물이라고 해서 나오는 거 믿지 마세요. 믿어봤자 마음만 아픕니다. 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달린 거 주렁주렁 달리면 돈이 돼야 되는데 초보 귀농인들은 그냥 돈이 된다니까 무조건 하지만 사실상 그렇게 큰 돈은 되지 않습니다.
농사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물론 평당 몇만 원을 벌었네, 어? 몇십만 원을 벌었네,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한테는 그만한 노하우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벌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정말 특별한 노하우 없이 평당 몇만 원, 몇십만 원 벌 수 있는 그런 농사가 있다, 그런 건 인터넷에 나오지도 않아요. 왜? 인터넷에 그런 거 올렸다가 다른 사람들이 그 작물 재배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모든 사람들이 그 농사 진다 되어들으면 농산물 가격은 폭락할 테고 자기한테 손해인데 그게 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몇만 원, 몇십만 원 버네 얘기할 때에는 목적이 있죠. 모종을 팔아먹기 위한 것이든지 씨앗을 팔아먹기 위한 목적으로 그런 동영상을 올리지, 정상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농산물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그런 동영상을 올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농사를 지을 때 곰곰이 생각하셔야 돼요. 어떤 농사를 지어야지 제대로 된 농사를 지을 건가, 갑이 되는 농사를 지을 건가. 인터넷 믿지 말고 잘 지으시기 바랍니다.